또, 또 얘기해 줘, 알았지?
네.
쓰리마생 이상해. 자, 봅시다. 답이 사 번이야. 어떻게 변해야 돼?
Worrying.
Worrying. 노트 꺼내. Stop to 부정사와 stop ing의 차이야. ありがとう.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 걸음을 멈추다. 닌텐도 너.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중단하다. 알았어? 어? 카사노바 그냥 불러봤어. 오늘따라 더 귀여워. Stop ing 알았어. Worrying. 너무 많이 걱정하는 것을 멈춰라 이 말이야. 자, 백이십사 번의 일 번부터 봅시다. 만약 네가 기꺼이 어디 인정한다면 그것을 뜻은 동격이 됐어. 네가 잘못했다고 인정한다면 이까 대시 동격이 알았어. 이까 대시. 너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mprove 일 번, and 부터 get의 이 번. Get it right, 그것을 올바르게 get은 이해시키다써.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이 번 합니다. Spend 밑줄 자 more time의 목적어써 ing 동그라미 쳐. Spend 목적 ing. 더 많은 시간을 들으면서 보내라. 삼 번 하겠습니다. Hey, 저기 규씨가 삼 번에 왜 smartly가 아니라 smart야? 설명해. 한 단어 뭐 때문에?
R.
R be동사 밑줄 자. Be동사가 오면 무조건 형용사야 알았어. 네가 얼마나 스마트한지. 사 번은 stop ing다. 오 번 보자. Into의 전치사 써. 모든 전치사 in, at, on, of, for, with 다음에 ing. 문제 없어. 백육십오 번 하겠습니다. 전정주 씨. A번의 답이 exact야, exactly야?
Exactly.
오케이. Alike 밑줄 자. 형용사야. 앞에는 뭐가 와야 돼? 부사가 와야 되지, 그지? 예를 들어서 he is very kind. Kind 형용사야. 앞에는 부사가 되겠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Alike 형용사 앞에 부사 정확히 비슷하다. 대시요. Alike 형용사야. 부사다. 어, exactly. B번 하겠습니다. African 야생 wolf. B번의 답이 called야 calling이야?
어, 예.
뭐라고?
그,
Called. 많은 거대한 도시는요, 큰 빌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Skyscraper 고층 건물이라고 불리는 called. C번 하겠습니다. 윤서야, C번 learning의 주어다. 그럼 동사는 help냐 helps냐?
Help 써요.
오케이. 이런 패턴을 learning 학습하는 것은 도와줍니다. 우리가 이해하도록. 오, 제대로 나오네. 오케이. 답이 삼 번. 다음 시간에는 백육십육 번부터 백칠십일 번까지. 토요일 날은 정상 수업 알았어, 이번에. 알았지? 금요일, 어, 화요일 날 쉬었기 때문에. 모의고사 꺼내주세요. 주세요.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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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써야 되지.
아, 나, 나 그때 안 온다.
걔네 할 수 있으려나 일요일에?
몰라? 뭐래?
야동부동이.
한번 물어봐야지.
이번에 그냥 그 뭐냐 세네 시쯤에 걔 된다는 시간에 할까?
오케이.
김하준 안 오겠지?
선택해봐라.
좆됐다. 안 가져왔네. 김하준 안 오겠지?
내가 오라는데 안 오네. 오케이.
이거 딴 김정민 불러볼까?
김정민.
김기현과 김정민의 뭘 찍었나 궁금하거든 개인적으로.
주한장 요즘 연결해줘. 아, 근데 그 학원이야.
일곱 시에 끝난다며.
어, 여기 봤던데.
그래서 문제구나.
이거, 이거 없애버려.
오야, 개 뜨거운데 이거?
없애버려. 아니, 토요일 날 하던 거.
토요일 하자고?
응.
토요일 학원인데.
짜.
뗄 수가 없어.
응.
떼면은 강간당해.
변용이는 잘 그리네.
아노, 아노.
강용이는 떼도 돼.
어, 어, 어디 있지? 어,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任天堂のすみません, 윤서야.
저 책 받아.
받았냐?
네.
어, すみません. 음.
했어.
너? 어, 닌텐도 너. 다 줬는데 내가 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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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바. 자, 오늘
닌텐도 갔다는데?
어 저기 저 헤이 보온병 받았냐 니는 있냐?
뭘요?
어, 됐을 거 알았지. 자, 우리 모의고사 있냐고.
네? 네. 이 아니 이 아니에요?
오케이. 그래, 이, 이, 이다. 이. 자, 이.
어.
어, 오늘 해야 될 것이 삼십삼 번. 꺼내봐. 삼십일 페이지 삼십삼 번부터지, 그지? 되죠? 오늘 내가 삼십삼 번부터 하라 그랬지. 공부.
저, 저, 안, 저 그때 토요일 날 안 왔어가지고.
문자 넣었지? 아, 토요일 안 와가지고. 오빠 날려줄까? 토요일날 닌텐도노 안 온 스리마생을 위해서 답지를 배부하겠다. 비상이지, 비상. 참고해, 알았지?
닌텐도노
답지. 스리마생. 음, 닌텐도노.
아리가또.
받았잖아, 그지? 스리마생. 종지도 받았지, 그지? 응. 자, 합니다. 삼십삼 번부터 합니다. 삼십삼 번부터. 삼십일 페이지 삼십삼 번부터. 이것들이 씨, 공부를 전혀 안 한 흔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이씨. 너 삼십삼 번 답이 뭐야? 니 삼 번이가 난 오 번인데 개새야.
음.
조심해라. 자, 보자. 사람들은 삼십삼 번 사람들은 답이 오 번이다. 사용한다 언어를. 어떤 언어냐? 오 번 집어넣어서 규시가 해석합니다. 시작.
책임감을 그들의 생각과 감정, 다른 이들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위해서 바꾸는.
Shift A onto B. A를 B로 shift 전가하다 이 말이야. 책임감을, 생각과 감정에 대한 책임감을, 책임을 남들에게 전가하는 언어를 사용해. 됐어요. 자, 모든 게 다 네 탓이야. 알았어. 이게 되겠지? 내가 잘 얘기했는데 네가 잘 못 알아들었어. 이렇게 알았지? 또 네가 못 알아들으면 넌 집중을 안 해서 그렇지. 이렇게 보자. 아마도 너는 항상 두려워. Going to visit 만나러 가는 것을 너의 Aunt 앨리스를 왜부터 에이 왜부터 전만 해석해. 시작. 왜 그녀가 whenever she doesn't understand you.
음.
시작.
음. 너의 이야기.
음, 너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녀는 말해 뭐라고?
음,
어, 네가 총명하지 못해. 오케이? 또 그러나 네가 그녀의 말을 이해 못하면 그녀는 말해 뭐라고 말해? 너 집중 안 하고 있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지. 그렇지, 그지? 알았어. 다 너로 저거 뭐야 전가잖아. 형광펜 쳐. 자, 넷째 줄 whenever부터 형광펜 쳐. whenever she doesn't부터 네 줄 attention까지 형광펜. 그러고 다섯째 줄에 you 동그라미 치고 그 밑에 줄에 you 동그라미 쳐. 당, 전부 다 너희 알았어. 네가 집중 안 했어. 네가 멍청해. 알았어. 이게 되겠죠. 답이 오 번입니다. 삼십사 번 하겠습니다. Consumer 소비자들은 부터 시작. 소비자들은
종종 책임감 있는 반응.
어, 일, 루틴 일상의 반응 행동에 참여해. 일상 반응 행동에. 형광펜 쳐. Routine response behavior부터 그 줄 끝에 product까지 형광펜. 소비자들은 참여합니다. 일상의 반응 행동에 뭐 했을 때? 그들이 샀을 때 low involvement. 자, involvement가 관여거든. 낮은 관여의 제품을 샀을 때, 오케이? 즉 그들은 automatic 자동 구매 결정을 내려. Based on 앞에서 끊어. 뭐에 근거하여? 정보에 근거하여. 정보 다음에 됐어. 그들이 과거에 얻은 정보에 근거하여. 오케이? 그러면 정보에 근거하여니까 A번 옆에 형광펜 쳐. 어 Diet Coke. 그럼 준서가 예를 들어서냐 더구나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오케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코크를 주문한다면, 오케이? 점심 때 너는 참여해. 일상 반응 행동에 참여해. 됐습니까? 다음 B번 합시다. B번 옆에 형광펜 쳐. High involvement product. 관여도가 높은 제품. 자, 그 위에 둘째 줄은 뭐니? 관여도가 낮은 제품 했지. 그러니까 천만아 답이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대조적으로.
반면에 그거지. 헤이, 본평 해석에 반면에 관여도가 높은 제품은
높은 제품은 고위험을 가져온다.
음 구매자에게 고위험을 가지고 와.
그 구매자들에게.
만약에 그들이 뭐 하면?
실패하면.
실패하면. 예를 들어서 차나 집이나 보험 약관이 얘다. 됐습니까? 답이 일 번입니다. 넘어가. 삼십오 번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내가 생, 삼십육 번 한다 그랬지. 삼십오 번 답이 이 번이고 삼십육 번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네모 안에 거. 몇 해 전에 내 삼십육 번 몇 해 전에 내 와이프 미셸은 전화를 하고 있었어. Making arrangement for babysitter. 베이비시터를 에, 베이비시터를 위한 준비를 하는데 뭔 말이니? 베이비시터를 준비를 하다 하면 알았어, 자주 알았어. 베이비시터를 구하는데 자주 전화를 하고 있었어. She told부터 시작. 그녀는
그녀는 sister에게
sitter에게, 베이비시터에게
아 sitter에게 말했어요.
음,
어, 내 아들 루크가 여섯 살이고
음, 여섯 살이야. 그래서 sitter는
그래서 sitter는 어, 그에 맞는 게임을 가지고
음, 음, 가져갈 게임기를 알았다. 오케이?
네.
형광펜 six year old 형광펜. 셋째 줄에 six year old. 거기서 C번 오른쪽에 형광펜 오른쪽에 C번 오른쪽 제일 첫째 줄에 A week away from his sixth birthday. 그래서 six year old에서 그쪽으로 화살표 주시면 되고 다음 계속 형광펜. 자, 지금 오른쪽 제일 위에 둘, 제일 위에 둘째 줄에 treasuring in anticipation 형광펜. 기대하여 소중히 여겼어. treasuring 소중히 여겼어. 그 소중히 여기다 해서 A번에 형광펜 A번에 둘째 줄에 really important to him 형광펜. 자, 지금 엄마가 베이비시터랑 전화를 하고 있었어. 여섯 살이고 그리고 그래서 나이에 맞는 게임을 갖다 준다 그랬어. C번 보자. 내 아들. 그녀의 옆에 앉았던 내 아들은 protest 뜻이 뭐니 좀 많아? 저항하다. 저항하기 시작을 했어. 크게. Interrupting 방해하면서 내 아내를. Whereas while이야, while. Before 가려고 전에 나는 짜증을 냈지만 내 아들의 갑작스러운 outbro, outburst 물자 폭발. 내 아들의 갑작스러운 폭발에 짜증을 냈지만 나는 이해했습니다. 그 다음 세인이 해석합니다. 내 아들은 시작. My son was technically 시작. 한마디로 인생 딴 생각이 이리 와. C번 여기 내 아들은 거기.
네,
음, 내 아들은
나, 내 아들은
음,
어, 아, 그의 여섯 번째 생일로부터 한 주가 남아 있었다.
어, 어, 일주가 남았었어. 계속해. 그 생일을
그 소중히 여겼다.
어, 그런 소중 기대하여 소중히 여겨 살았지. 자, 이제 뭐니? 일주일 뒤에 생일 파티 할 것을 막 소중히 여겼다고 그래서 나 아직 다섯 살이야. 어? 여섯 살 때 생일 파티 할 거야 그랬어. A번 우리 유연아 시작. As soon as 아, so in his mind 시작. 그래서
그래서 그의 생각에서
그의 마인드에
그의 엄마는
그의 엄마는 거짓말했어. 뭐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 그에게 정말 중요한.
음. 그에게 정말로 중요한 어떤 것에 대해서 거짓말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상관없었는데 걔한테는 소중했어. 일주일 남았어. 여섯 살 될 때까지 알았어. 그 다음 그의 발달상의 단계에서 이 해없는 동기, 거짓말에 대한 이 해없는 동기는 부적절했어. 오케이? B번 as soon as 마이클부터 hey. 자, get off는 끊다지, 그지? 카사노바 as soon as 마이클이 전화를 뭐 하자마자 끊자마자 나는 설명했어. 그녀에게 뭘 설명했어? 그가 왜 화났는지. 오케이? 그 다음 조윤서야. She apologized to him 해석 시작. 그녀는 apologize 사과했다. 사과. B번의 셋째 줄 사과했다. 그에게. 그리고
아, 아, 네. 그리고 그를 걱정했다.
약속해서 말하고
아.
to be more exact. 더 정확할 거라고 알았어. 얘는 다섯 살이고 여섯 살 되기 일주일 전입니다라고 해서 그는 즉시 진정했습니다. 됐어요. 답이 사 번입니다. 삼십칠 번 하겠습니다. 형광펜 삼십칠 번 첫째 줄에 these 형광펜, 둘째 줄에 with 형광펜, 잡초야 잡초. 답이 오 번이고 형광펜 사 번 둘째 줄에 Christ birthday부터 with까지. Christ는 예수님이라서 예수님. ありがとう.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알았어. 이러겠죠. 자, 합시다. 네모 안에 거, 작은 네모 안에 거. 신조아이. 그녀는 이걸 두었습니다. 교회 altar 제단에 잡초로, 그리고 잡초로부터 crimson 진홍색서, 진홍색의 blossom 꽃송이, 포인시아의 진홍색 꽃송이가 sprout 솟아났다. 자, 교회 제단에 잡초를 두었는데 그 잡초에서부터 꽃이 폈다고. 오케이? 첫 번째 문장.
음, otherwise 그러면 달리 알려진 이 말이야. 자, 이거 주하나 시작.
어디요? Otherwise.
어, 첫 번째 문장 하라고.
Otherwise.
음, 달리.
달리 알려져 있다.
음, 뭘로?
멕, 멕시코 Mexican flame leaf.
음, Mexican flame leaf 일 번. 그 다음에 Christmas star 이 번. Winter rose 삼 번으로 알려진 이 포인세아는 계속해.
식물의 한 종이다.
음,
Indigenous.
자생하는.
자생하는 멕시코 그리고 자연. 예.
음, 멕시코와 원산지에 자생하는. 어디에서?
대, 어, 대서양.
음, 태평양 미국의 연안에 자생하는.
음,
일 번 가장 흔한 타이틀 하에서 그들은 name after 밑줄 자 after 밑에서 본따서 본따서 이름 지어졌어. 존 알 피터. 그 사람이 누구냐? 최초의 미국의 대사야. 멕시코에 온 후 그 사람은 소개했어. 이 식물을 미국에 천팔백이십오 년에. 그 다음 재현아, In ancient time 시작.
고대에는
음,
어, 아, 아,
아즈텍 사람들이
아즈텍 사람들은 식물을 사용했다.
어
붉은 빛깔을 생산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리고 어, 열을 내리는 약을 만, 생산하기 위해서.
음 오케이. 자, 아즈텍 사람 식물을 사용했습니다. 빨간 dye 염료를 생산하기 위해, 열을 줄여주는 약을 생산하기 위해. 그 식물의 어서 연관, 크리스마스와 연관은 기원입니다. 십육 세기 멕시코가 기원입니다. A little girl부터. 자, 종주야 시작. A little girl의 주어 표시해라. 종주야, 동사를 찾아내 비마.
이게 수목들이 아니래.
동사가 뭐야?
수목들이 아니라는데? 교복 입고 오다는데?
종주야, 게럴드가 동사야. 이 게럴드.
교복 입고 오래.
게럴드 앞에다 끊고 해보자. 어떤 여자야? 시작.
어, 너무 가난해서 선 크리스토의 생일을
수정정관.
어, too to 동그라미 쳐. 너무 가난해서 선물을 제공할 수 없었던 여자는 축하하기 위해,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선물을 제공하지 못했던 소녀는 모았습니다. 뭐를 모았어?
어,
Bunch of
어, 한 다발의
음,
잡초를 모았어. 알았지? 길거리에서. 답이 오 번이다. 그녀는 these 이 잡초서 잡초를 교회 제단에 두었습니다. 잡초에서부터 싹이 났습니다. 싹트네 싹트네 내 마음의 사랑이. 오케이. 답이 오 번입니다. 넘어갑니다. 사십 번 합니다. 형광펜 사십 번. 첫째 줄부터 다섯째 줄 prosperity까지 형광항탄 건방항와. 음. 자, 그것만 해석하면 끝납니다. 자, 첫째 줄에 fewer wants, wants 자, wants는 원하는 것. 알았어. 욕구 이런 말, 욕구. 자, 우리 우리의 hope 주시가 시작.
어, 욕구가 더 적은 집단일수록 많은 경제적인 묶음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음. 오케이. 많은 경제적인 유대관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오케이. 묶음들, very good. 오늘 날 웃겼습니다. 원하는 게 적은 공동체는 경제적인 묶음을 <laughs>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각되어졌습니다. Backward 후진적이라고. 경제적인 little 문어니까 경제적인 그러한 상황에서 후진적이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세인아, multiple and diverse wants 시작. 많고
많고
다양한 원하는 것들은
이끌었다.
음,
그 증가하는 경제적 활동.
음, 증가하는 경제활동으로 이끌었어. 뭐 하면서?
촉진, promoting.
음, 더 큰 경제적인 번영을 향상시키면서. 알았지? 그러니까 원하는 게 적은 사람들은 어떻다고? 경제적인 유대관계가 적어. 후진해. 근데 원하는 게 많으면은 경제활동이 증가한다고. 문제 보세요. 유연아, 답이 일 번이다. 일 번 해석합니다. 시작.
일본이요?
어, boost 향상시키다. 어, 해봐.
음,
경제적 활동을 사십 번에 문제 일 번을 넣어서 해석하라고, 새끼야.
경제적 활동이 증가하는데
음, 향상시키는 수준은 depend on 달려 있습니다.
의존하는
어디에?
집단의 욕망.
그룹의 desire 욕망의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답 일 번이다. 잠깐만. 사십일 번부터 알아서 해, 알았어. 뭐 쉬운 거니까. 자, 오늘 테스트 한 거 어디 있지?
뽑아 뽑아
음, 닌텐도
뽑아 뽑아줘.
막아달라고.
씨방 새끼들 너들 한 명도 안 쳤단 말이야. 일로 와, 위치로. 개 씨방 새끼들. 야, 숙제 꺼내봐. 숙제 이 다시 사 꺼내봐. 이 다시 사. 일 다시 사 숙제 꺼내봐. 백.
눈치 없는데. 눈치 없다고?
나 조금 안 가서 어, 잘한다.
되겠어 지금. 오늘 몇 번 했어? 백오십구 번까지 써오는 거 있잖아. 써오는 거. 자, 없는 사람 손 들어봐.
저거.
숙제가 없는 사람. 용지가 없어? 이런 개새들 집에도 없어? 손 들어봐. 집에도.
아니 그거 처음에 나눠주셨던 거.
아, 그게 다 끝났어?
네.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다음 시간에 나눠줄게. 알았어. 미안해, 내가 찐따였어.
닌텐도.
어, 내가 와가지고 씨발 미리 공부해서 시험 치라 그랬지. 오늘 날에 봐준다 알았어. 다음 시간부터 다섯 시 사십 분에 와서 딱 시험 쳐 알았어. 이 되겠지? Stand up. 저쪽으로 이동해.
야, 우리 학교 확진자 발생했다.
뭐?
아니 아니 확진자 발생하면 어떻게 해라 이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안 하지?
어떤 거?
깜짝아.
야,
야,
<laughs>
그리고
어그로.
다행이다.
어, 그 어디 갔지다?
광역 어그로.
저 어디 갔지? 자, stand up 저쪽으로 이동해.
재현이의 어그로.
하하.
어?
불합격이다.
어?
어, 오늘 테스트 오늘 시험 안 봤어.
아니
어?
아,
에이, 뭐 같이 그냥?
아,
자, 학교실로 이동해.
쌤, 저 안 받아서 토요일 날에.
아, 알아. 걱정하지 마.
나 일본어 존나 잘 쓴다.
일본어?
나 전 세계 사실 일본, 일본 여고생이랑
하고 소윤서 엄마 카드 주더냐?
봐봐, 문자를 잘 쓴다고?
네.
어, 줘라. 자, 저쪽으로 이동해. 이거 시험 쳐야 돼. 너들 말로 해, 말로. 알았어.
저 시험 쳤는데 채점하죠?
어, 지, 통과 다 사람 없잖아.
영어로
어, 너들 잠깐만.
아, 씨발, 씨발.
이동해, 이동해.
아, 시험은 아직 안 됐다.
됐어, 이 정도면. 어.
아, 아까 회의 두 번째 하는데 손 하나도 안 풀려.